안녕하세요. 시청자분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찐팀장입니다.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러 모델인 오 시리즈 가솔린 오이공아이 M스포츠 모델입니다. 기본 오이공아이 M스포츠가 칠천삼백삼십만 원, 스페셜 에디션으로 이백만 원의 옵션비가 붙어 칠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. 사실 에디션 모델은 올해 이월에도 출시가 되었었는데 출시 이십 분 만에 삼백 대가 완판될 정도로 인기가 매우 매우 많았었습니다. 그렇다면 오 시리즈 중에서도 왜 오이공아이 M스포츠를 구입하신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까 하는데요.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오삼공이 프로에만 탑재되었던 M스포츠 프로 패키지라는 옵션이 kidney 그릴, 헤드라이트 shadow line, red 브레이크 캘리퍼 등 스포티함이 추가되는 옵션이지만 기본 오 시리즈에도 그릴만 변경하면 외부적으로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당연히 그릴의 iconic glow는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개인적으로 전 외장이 all 검정보다 이렇게 흰색 바탕에 블랙 high glossy 마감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. 구입하신 고객님도 저랑 취향이 비슷하셔서 외장을 흰색으로 출고하게 되었는데 정말 선택 잘하신 것 같습니다. 측면부에도 당연히 블랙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어서 깔끔한 외부 디자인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오 시리즈의 베이스 모델을 제외하고 전부 동일하게 적용이 똑같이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고 당연히 roof skin도 되어 있기 때문에 black and white 깔끔함에 더 돋보이는 차량입니다. 측면부 휠은 오이공아이와 오이삼디 두 trim에 해당되는 십구 인치 M 에어로 구삼육 휠 또한 휠 맛집 bmw 브랜드답게 외장이 검정색이든 흰색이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이고요. 에디션 모델과의 차이점은 브레이크 캘리퍼가 red로 되냐 blue로 되냐 이 차이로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 캘리퍼가 들어가니 일반 모델이라 봐주시면 되고요. 근데 사실 브레이크 캘리퍼는 싸제로 십만 원만 줘도 변경할 수 있거든요. 비엠더블유를 상징하는 블루 캘리퍼가 에디션이나 고성능에는 요즘에 red로 변경돼서 탑재되고 있습니다. 상위 trim인 오삼공아이 모델보다 오이공아이가 멋있는 건 취향 때문이겠죠? 오삼공아이 모델은 이십 인치 스타스포크 구삼팔 휠로 칠 시리즈와 유사한 휠이 장착되고 있습니다. 오 시리즈의 후면부도 보시겠습니다. full change 전 오 시리즈는 rear lamp 사이즈가 상당히 크며 빨간 불이 환한 눈매같이 보였지만 full change 모델은 얇고 중앙에 크롬 포인트로 가로폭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. 또 후면과 전면 전부 다 둥글둥글한 마감 디자인이 있었거든요. 근데 full change 모델 보시면 각을 중요하게 살릴 부분들은 확실하게 살려주면서 스포티함 당연히 들어갔겠죠. 하단 범퍼 라인도 전부 블랙 high glossy로 마감 처리한 것도 동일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 모델은 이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형과 정말 가장 큰 차이가 있는데요. 실내가 interaction bar가 아니라 ambient light로 된다는 점입니다.
이십사 년식 모델과 이십오 년식 가격의 차이가 칠십만 원이라는 걸 고려한다면 이십사 년식을 구입하신 분들은 좀 아쉬우실 것 같아요. 하지만 할인폭을 거짓말 조금 보태서 이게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요, 가격 차이는 이 칠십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차이 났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실내의 특이점으로 오이공아이, 오이삼 디젤 모델은 베간자로 마감된 시트로 블랙, 브라운, 화이트 세 개 중에 하나로 가능하시고요. 오삼공아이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오삼공 이 trim은 메리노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레이 블랙 투톤, 그레이 브라운 투톤 중 선택 가능하십니다. 전 trim 다 핸들 컬러는 블랙이라는 점도 벤츠와의 차이가 있겠죠. 하지만 벤츠와 다른 가장 큰 차이가 있는데요. 벤츠는 실내 컬러를 변경하실 때 뭐 이십일만 원, 삼십일만 원 이렇게 옵션 비용이 붙고 비엠더블유는 추가되지 않는다. 시트 컬러가 뭐 그리 중요하냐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차를 산다면 옵션보다 더 중요한 게 실내랑 외부 컬러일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잔여 재고에 따라 프로모션이 크게 차이가 나기도 하고요. 블랙 시트가 가장 재고가 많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가장 큰 이유가 구입하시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하신 이유시라면 저 리스지니에게 연락주시면 제가 전국 최대 프로모션을 한번 찾아봐 드리겠습니다. 오 시리즈의 휠베이스는 지삼십 대비 이 센티미터가 증가했지만 확실히 중형 세단답게 공간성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. 스피커는 하만카돈 하이파이 모델로 이 열에서의 상위 trim인 오삼공아이와의 차이는 이제 스피커가 바워스 앤 윌킨스로 들어간다는 거, 그리고 이 열에 롤러 sunblind가 있다는 거, four zone 에어컨이 있다는 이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오 시리즈의 가성비 모델을 원하신다면 오이공아이고 풀옵션을 원하신다면 오삼공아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. 오늘 오 시리즈 컴팩트 세단 오이공아이 M 스포츠 제가 출고하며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. 비엠더블유가 남성분들에게 유독 인기가 많은 브랜드잖아요. 벤츠의 엘레강스한 느낌은 부족할 수 있으나 이십사 년 수입차 판매량 일 등을 달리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압도적인 주행질감, 멋진 디자인, 할인도 높고 에이에스도 확실한 비엠더블유를 구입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십사 년 마감이 코앞인 현재 프로모션 당연히 상당하고요. 오이공아이 에디션, 오삼공아이 에디션도 있으니 옵션과 프로모션, 게다가 재고까지 궁금하시다면 꼭 상담 연락처로 문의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출고하신 고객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지금까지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찐팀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